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 큰 하락을 한 차이나전기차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물리신 분들을 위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은 약 일 퍼센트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계속해서 음봉이 나왔고 저번주 금요일날 굉장히 큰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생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적으로 살짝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어제가 좀 과매도였기 때문에 오늘 살짝 반등이지 오늘 양봉으로 아 다시 상승하나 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차이나 전기차의 구성 종목 중 이브이에너지부터 비야디까지 실적 발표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주식들이 실적이 좋았고 비야디의 경우 고속질주, 판매 호조의 삼 분기 순이익의 세 배 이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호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실적도 잘 나왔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식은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중국 증시도 떨어지고 있고 중국 증시의 경우 어제까지는 아 이제 안 좋다, 떨어질 것이다, 불안하다. 하지만 칠 일 전에는 또, 어, 분기 발표가 좀 괜찮아서 오를 것 같다, 상승할 수 있다. 항상 뉴스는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는 하되 판단의 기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회사의 가치, 호재, 뉴스들 모두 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매수와 매도를 판단할 때에는 이 차트를 꼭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의 차트 분석을 한다면 현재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봉에서 바닥에서 다지고 있던 지지선이 깨졌습니다. 금요일날에 굉장히 큰 음봉으로 깨졌기 때문에 오늘 양봉과 상관없이 다시 하락 추세에 시작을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동평균선이 모였다가 다시 역배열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상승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여전히 장기 하락 추세선, 제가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였고 오 주선을 살짝 돌파하는 듯 보였지만 십 주선에 닿고 십 주선을 결국 뚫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하면서 오 주선과 십 주선 모두 다시 역배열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저점 구간이 만원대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생각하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사 일 전 영상에서, 어, 상승을 하고 있지만 아직 확실한 상승 전환이 나오지 않았다. 여전히 하락 추세이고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만 사천이백 원을 돌파 시 매수하는 것이 좋다. 중국 증시도 같이 반등을 해줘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결국에는 뚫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지 않았다면 가장 좋았겠지만 원래 매수를 하고 계셨거나 높은 가격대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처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손절을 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는 주식을 물타기, 그러니까 바닥이 다시 나왔을 때 물을 타서 평단을 낮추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손절을 해야 되는 경우는 우선 평단가가 근처이신 분들은 저는 손절을 추천을 드립니다. 마이너스가 십 퍼센트 미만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손절을 하고 저는 관망을 했다가 다시 오르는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물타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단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 내가 십 퍼센트 이상이다, 어, 좀 많이 마이너스가 돼 있어서 지금 손절하기는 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물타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물타기의 경우에는 일단은 남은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중이 백 퍼센트 들어가 계신 분들은 물을 탈 돈이 없기 때문에 물을 탈 수 없고, 어, 만약에 돈이, 여윳돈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 물타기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물타기는 아무 곳에서나 물타기 하는 것이 아니고 오르기 직전에 물을 타야 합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고 또 여유 자금이 있어야 이 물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손절은, 손절 또한 이후에 차트를 보지 않으면 결국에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손절을 했다가 결국에 또 차트를 보고 매수하지 않으면 또다시 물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 공부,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 물타기랑 손절 모두 이 차트를 공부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맨날 공부해야 된다, 차트 공부 좀 하세요, 주식 투자 어렵게 모으신 돈 투자하는데 공부를 해야 됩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계속 잔소리 같고 홍보 같고 하실 수 있지만, 어, 어릴 때도 저희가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도 얼마나 하기 싫습니까? 부모님이 계속 잔소리를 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다 부모님 말이 맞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지금은 좀 듣기 거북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공부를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잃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한번 듣고 공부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제 멤버십에서 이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차트뿐만 아니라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리스크하는, 관리하는 방법까지 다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공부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여전히 하락 추세입니다. 추세가 전환되기까지는 이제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더 하락 가능성이 높기에 대처 방법에 대해 두 가지 대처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고 참고하셔서 대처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차트 공부를 하시지 않을 거라면 손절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그냥 장기간 홀딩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러한 방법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해보시고 어떤 방법이 나에게 더 맞을지, 나는 이 방법이 더 좋을 것 같다 하는 거 고민해보시고 선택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